뜨거운 여름 태양으로부터 자동차를 보호하고 싶으신가요? 이 파라솔은 고품질 알루미늄 필름 소재로 만들어져 높은 반사율과 함께 햇빛을 효과적으로 반사시키며 차량 내부 온도가 너무 높아지는 것을 방지합니다. 이를 통해 차량 내부 온도를 낮추고 여름에 시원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열성과 내마모성이 우수하여 자동차 내부가 태양으로 인해 손상되지 않고 그 수명을 연장한다면 액세서리 수리에 돈을 자주 쓸 필요 없이 돈을 절약하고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이 차양은 작고 휴대가 간편하며 차 안에서 공간을 점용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차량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제품은 환경 친화적으로 자동차 에어컨 사용을 줄여 에너지를 절약하고 환경 보호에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일치합니다. 알루미늄 필름 자동차 파라솔은 자동차의 최적의 파트너입니다. 지금 구입하세요.